한번 캔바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만들었던 게 어디 있느냐. 자, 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홈에 들어가시면 자, 전체 디자인이 있고요. 자, 이제 지금 우리 안단테 선생님, 박상기 선생님 잘 들으셔야 돼요. 수정하셔야 되잖아요. 자, 홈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그쵸? 홈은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 디자인에 한번 가볼까요? 디자인. 디자인에 가보시면 네, 그동안 제가 이렇게 그동안 만들었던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 왜 저장이 안 됐지? 네, 여기서 불러내시면 됩니다. 네, 박상기 선생님 찾으셨나요? 네, 자, 들어오셔서 자, 여기 홈화면 말고 자, 홈화면에 가면 전체 디자인이고요. 요 디자인에 아래쪽에 있는 요 디자인에 가시면 이렇게 예, 내가 오늘 <laughs> 아마 여기 하나씩 드실 거예요. 오늘 처음 하신 분들은. 네, 그렇죠. 자, 요렇게 있으면 요렇게 보실까요? 보시면 이거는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명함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뜨고요. 제가 보여드리면 그동안 제가 만들었던 명함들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아, 제가 다이어트도 했거든요. 다이어트 하면서 그 유튜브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다이어트는 ing 중인데 살이 안 빠져서 참 고민입니다. <laughs> 그래서 자, 다이어트 영상 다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렇게 이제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거고요. 이런 거를 저는 어디서 쓰냐면 요즘 이제 SNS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것이 저는 이제 블로그입니다. 그래서 블로그 이제 포스팅하고 맨 마지막에 제 연락처를 남기는 게 저는 가장 블로그를 마무리할 때 자기 연락처를 남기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그런데 또 블로그는 같은 이미지를 싫어해요. 그래서 저는 수시로 이렇게 만들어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울산 노인복지관도 가요. 그래서 중구 노인복지관에 스마트폰 사진 영상 교육했고 아이들과 밀양의 미리미 동국. 혹시 제 소리가 너무 작다는 느낌 있으시면 얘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네, 작지 않으시죠?
네.
예, 아이들하고 이제 밀양의 미리미 동국이라는 것도 갔다 왔고요. 자, 여행도 했었는데 이게 이제 초기에 제가 막 하던 거라서 사실은 네, 잘 못 쓴 이런 상태였던 거죠. 자, 우리 자, 이거 이제 내가 만든 걸 수정하겠다고 하면 이렇게 다시 들어가시면 돼요. 손가락으로 톡 치시면 이렇게 금방 만들었던 이런 게 들어갑니다. 네, 박상기 <laughs> 선생님 수정하셨네요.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이제 새로운 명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전체 디자인 말고요. 홈에 가시면 홈으로 갈게요. 요 밑에 홈 있죠? 네, 여기로 가시면 다시 밑으로 쭉, 위로 쭉 올리셔서 저 아래쪽에 있는, 그쵸, 명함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명함 한번 볼까요? 자, 명함 모두 보기를 해서 이번에는 자, 사진을 포함한 영상을, 영상이 아니라 사진을 포함한 명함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내 스타일이야 하는 거 한번 선택해 보세요, 선생님들. 네, 이게 내 스타일이야 하는 거. 네, 저는 먹을 거 좋아하니까요. 자, 한 번씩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무료 교육 받으신 선생님들이 뭐 해드릴까요? 물으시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항상 울산 계신 분들이 얘기입니다. 울산 계신 분들은 저한테 밥 한 번씩 사러 오세요. <laughs> 저한테 밥 한 번 사러 오시면 정말 많은 거, 밥값보다 더 많은 걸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대환영하고, 자, 마스크 쓰시지 않고 오시면 받아주지 않습니다. 마스크 쓰고 들어오시면 언제나 환영합니다. 자, 보시면 이제 사진부터 바꿔볼까요? 내가 아무리 먹는 걸 좋아해도 명함이라는 건 자기 자신을 잘 알려낼 수 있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사진을 바꿔볼게요. 자, 사진 바꿀 때 사진 부분에 손가락으로 탁 치면 이렇게 파란색이죠. 저는 파란색으로 되네요. 아마 사진에 따라서 요 색깔이 달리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사진이 요만큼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 대체 있죠. 대체. 대체를 눌러주세요. 자, 여기에서 사진. 사진은 이 이제 캔바에서 서비스하는 거고요. 동영상은 네, 캔바에서 서비스하는 동영상입니다. 자, 저는요, 동영상 넣으시면 실제로 이게 이제 그 인터넷 속에 들어가면, 네, 인터넷으로 주고받게 하면 영상이 이렇게 플레이가 돼요. 플레이가 되면서 명함이 되니까, 자, 움직이는 명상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요 밑에 자, 요거 할까요? 이 다리 멋있네요. 자, 저는 이거 했습니다. 선생님들. 자, 이렇게 돌아가는 영상이네요. 그래서 하나 선택하셨나요? 네, 선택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거는 이제 뭐죠? 여기는 마크 같은 거 넣으시면 되는데, 자, 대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뭘로 대체할까요? 자, 자, 저는 이제 제 카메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늘 먹는 게 이렇습니다. 있는 사진들이 다 이래. <laughs> 다 뭐 먹는 거고. 자요. 저는 자, 요걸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크기를 키우실 때는요. 자, 손가락으로 이렇게 벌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키워놨습니다. 자, 위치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밀고 당기고 해서 꾹 누른 상태에서 밀고 당기고 하시면 네, 됩니다. 자, 그런데 이미지가 너무 크다 싶으면 다시 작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요. 자, 여기에 이제 이름과, 자, 이번에는 제가 울산 소셜미디어 센터라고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선생님들께서 알아서 적당하게 예, 선택하셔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자, 그 다음에 울산 소셜미디어 센터 완료하고요. 그런데 보니까 글씨가 약간 어색해요. 그래서 울산 소셜미디어를 한 자리로 만들려면 글씨를 살짝 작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너무 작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요. 글씨 자리를 넓혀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이렇게 끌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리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잘 만들고 계시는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아래쪽에는 제가 주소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이렇게 울산시 중구 젊음의 이거리 29 웰컴 시티 304호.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저희 주소입니다. 그런데 이름과 이렇게 하니까 이름과 뭐예요? 전화번호를 못 넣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아래쪽에 있는 여기 플러스에 네모난 거에 플러스 있는 거 이렇게 누르시면 똑같이 글씨를 입력할 수 있는, 그쵸, 이제 템플릿이 또다시 형성됩니다. 그러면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자, 이제 뭐 들어가면 돼요? 이름. 자, 이렇게 해서 앞에 거 지우고 이제 이현숙. 자, 그 다음에 밑에는요. 자, 한 번 더 해서 지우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입력이 안 되네. 자, 자, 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름과, 자, 이거를 살짝 위치를 바꿔볼까요? 자, 잘 안 되네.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조금 더 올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얘도 올려주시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선생님들은 어떻게 만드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요, 완성을 할 겁니다. 그러면 자, 여기 자, 완성했습니다. 자, 어디를 누르면 될까요? 그런데 요거는 앞면이고 나 뒷면 만들고 싶다 하시면, 네, 여기서 플러스 표시를 하시면 한 면 더 나와요. 그러면 또 하나 더 만드실 수가 있죠. 그래서 플러스는 똑같은, 자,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똑같은 것들을 지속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갖고 오시면, 자, 어떤 거냐? 이제 내가 지금 썼던 템플릿은 이것입니다. 그래서 알아서 선택을 하시고 꾸며주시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다 완성했어요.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요 공유하기 있죠. 공유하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공유하기 하니까, 자, 이런 거 나오죠. 명함 인쇄할 거냐, 다음으로 저장할 거냐, 이미지로, 다음으로 이미지로 저장할 건지, 자, 투명도로 저장할 건지, 이런 것들이 쭉 질문을 하잖아요. 저는 항상 이미지로 저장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다양하게 쓰기에는 내가 여기저기에 누군가한테 명함을 보내주거나 혹은 각종 SNS에 사용하기에 이미지로 저장했을 때가 가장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로 저장한다 라고 해줍니다. 되셨나요? 자, 이제 완성하시고요. 자, 이제 저는 여기서 캔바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나가냐라고 묻지 마시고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래서 어디죠? 제 갤러리에 가보니까, 예, 금방 만든 게 여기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이렇게 갤러리에 저장이 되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다 하셨죠? 자, 그래서 오늘 명함을 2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됐나요?
네.
네, 다 만드셨으면 우리 이제 카톡방에 한번 공유해서 다 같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박종복 선생님, 아, 네, 정말 미친 농부 시골 이야기입니다. 네. 아, 우리 이게 색깔이 약간 색깔 조정만 잘 됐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우리 이윤정 선생님 거 한번 볼까요?
이윤정 선생님 볼라 했더만 싹 지워버리고. <laughs> 네, 이윤정 선생님 것도 이렇게 자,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윤정 선생님 것도 이렇게 만드셨고요. 그쵸? 자, 카톡으로 다 보고 계시죠?
네.
네, 그래서 잘 만들어 주셨어요. 야, 우리 자, 구두먼. 네, 우리 박종복 선생님 블로그 네이밍이 이제 name이 구두먼인가요? 그쵸?
네. 네.
블로그 하러 오세요. 왜 안 오세요?
<laughs> 시골 다닌다고.
자, 우리 네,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하자면 우리 박종복 선생님하고 저하고 블로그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한 분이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부지런히 배워서 블로그 체험단 꾸리셔야 되니까 오세요.
예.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명함은 이제 다 만드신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정말 자, 우리 박상기 선생님 이름은 없네요. 그쵸? 이 명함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저는 항상 상호보다 이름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있는데 울산에 계신 분들은 한 번씩 들리시면 제가 아주 좋은 거 많이 가르쳐 드립니다. 요즘에 단체로 오시라고는 못하고요. 개인적으로 오세요. 저도 요즘에 밖에 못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울산 어디신가요?
네, 울산 성남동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방정숙 선생님이시죠?
네,
네, 방정숙 선생님 울산 안 계세요?
저 울산이에요.
예, 울산 성남동에 롯데시네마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오시면 되고요.
네,
마스크 꼭 하고 오시면 예, 제가 기분 좋게 맞이해 드리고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커피를 한 잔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명함 이제 다 만드셨죠? 자, 이제 소리 다 켜주세요, 선생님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45분인데 서로 이제 궁금한 거, 네, 김민서 선생님 다음 시간에 꼭 뵙겠습니다. 네, 자, 우리 소리 다 켜셨네. 네, 우리 노현서 선생님.
네.
네, 오늘 컴퓨터로 들어오셨네요. 그쵸?
모바일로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얼굴이 왜 안 보이세요?
<laughs> 가렸어요.
아, 네, 아침이라서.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네.
저는 서재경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런, 뭐라 그러죠? 이렇게 민낯을 저렇게 보여주실 수 있고, 저렇게 화통하게 웃을 수 있고, 예, 저는 사실 오늘 아침에 화장 안 했는데요. 화장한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카메라로 요술을 좀 부렸습니다.
네.
<laughs>
아,
그래서 네네 이제 그렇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 빨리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질문하실 분 한꺼번에 막 하면 제가 못 알아.
아, 이것도 명함도 만들어 놓고 편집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다시 캔바에 들어가서 그 두 번째 했던 방법 있잖아요. 수정하는 거 가능합니다.
네. 아,
네. 다른 것도 지금만 오늘 배우신 이 캔바라는 거 가지고 포스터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만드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서재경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교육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막 프로그램 홍보하는 전단지 이런 것도 또 굳이 막 이렇게 우리는 조금 만들어야 되는데 인쇄소에 하려면 막 4,000장 기본이고 이렇잖아요.
예.
그러면 4,000장 이렇게 인쇄해갖고 한 200장 쓰고 3,800장 이렇게 박스채로 막 이렇게 쌓아두고 하지 마시고 요런 거 해서 예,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인쇄해서 쓰시거나 이렇게 모바일로 보내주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아하. 네.
그래서 다양한 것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다른 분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제가요, 이거 만들어 놓은 게 캔바에서 아무리 찾아도 못 찾겠어요.
네. 아, 선생님, 지금 우리 저 캔바에 들어가시면 자, 어디 있나 하면요.
예, 네,
자, 캔바에 들어가시면 처음에 그 지금 다시 캔바에 들어가시면 아마 내가 맨 마지막에 작업했던 그 화면이 떠줄 거거든요. 그러면 위에 화면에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예,
홈. 홈을 딱 눌러보시면 밑에 쪽에 자, 전체 디자인 나오고 아래쪽에 디자인이 나옵니다.
네,
디자인.
네.
디자인을 누르면 그동안 내가 이렇게 만든 것이 여기 저장되어 있어요. 찾으셨나요?
그래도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우리 자, 이거 찾는 법 한번 다시 연결해서 아직 약속 시간보다 10분이나 남아있으니까 다시 한번 화면 공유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자, 화면 보이시죠? 자, 제가 지금 캔바에 들어가면 자, 요렇게 여기는 홈입니다. 그쵸?
네.
자, 들어오셨나요? 네, 들어오셨고요. 요 아래쪽에 보면 요 디자인이 있습니다. 디자인. 홈 옆에 디자인. 디자인을 누르시면 자, 여기 전체 디자인이 나오고요. 요렇게 찾으셨나요? 노현수 선생님?
못 찾으셨나요? 네, 찾으셨죠?
아, 네. 네네.
네, 여기서 찾으셔서 다시 수정하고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이제 공유는, 아이고야, 공유는 끄고요. 자, 이제 또 다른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어느 분 아침부터 이제 막 문자 오고 난리 났습니다. <laughs> 네, 네네. 자, 우리 박상기 선생님 이름을 넣으셨네요. 예, 아마 요즘에 이제 그 명함의 가장 기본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 일이 어떠한 것인지 소개하고, 사실은 사업체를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지만 요즘에 명함이라는 거 꼭 사업체 혹은 갖고 있는 사람이거나 일을 하는 사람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구나가 자기를 소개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이미지 하나 정도는 갖고 있으면 굉장히 빠르게 사람들한테 나를 소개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을 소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자기의 이제 뭐래 캐치프레이즈 이런 거 하나 넣고 자기 이름 넣고 그다음에 연락처나 뭐 이메일 주소 혹은 SNS 주소 같은 거 이렇게 늘 나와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거를 하나 넣어주면 굉장히 이제 세련된 이런 사람으로 이렇게 인식이 되겠죠. 좀 스마트한 사람으로 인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 유용하게 잘 쓰겠다라고 우리 박진희 선생님 남겨주셨는데요. 예, 자, 더 이상 이제 우리 이시훈 선생님도 이제 운동 거의 마쳐가시나? 새로 시작하시나? <laughs> 아주 멋있습니다. 아침에 저렇게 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제 더 이상 질문이 없으면 예, 마무리를 해도 될까요?
네.
네, 오늘 대신 무료 교육을 해드린 대신 숙제를 하나 내자면, 네, 자기 소개를 할 수, 오늘 정말 간단하게 명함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기 소개를 할 수 있는, 좀 자세한 명함, 우리 위에 보면 이희훈 선생님 같은 명함 있잖아요. 이런 거 카톡방에 보면 있습니다. 이런 거나 아니면 어쨌든 간단하게 본인을 소개할 수 있는 조금 그런 문구가 들어가 있는 명함을 만드셔서 우리 지금 29명 카톡방이 있거든요. 거기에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후에 스마트폰 수업은 제가 단체 카톡방을 어디다 열어놨는데요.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주로 그쪽에서 이제 진행이 될 건데 그쪽 방에 한번 들어와 보시면 예, 아마 스마트폰 교육에 대해서는 가장 빠르게 이제 이렇게 소식을 받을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우리 단체 카톡 오늘 그 방에, 네, 그 방에 제가 초대를 한번 해놔 드리겠습니다. 그럼 글로 들어오시면 예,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이제 나가시는 분들이 생겼는데요. 인사말이 너무 길었나 봅니다. 네, 오늘 반가웠고요. 다음에 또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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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